열매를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아멘. 오늘 저는 에스겔의 환상과 성령 충만의 기도, 에스겔의 환상과 성령 충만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에스겔이 환상을 봤는데 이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나옵니다. 근데 그 물이 남쪽에서, 동쪽에서 남쪽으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물이 흐르는 곳마다 측량을 했더니 발목에 차고 무릎에 차고 허리에 차고 그 다음에 헤엄칠 만한 물이 되어서 그 물이 흐르는 곳마다 나무가 살고 고기가 살고 어부들이 예, 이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물이 흘러가는데 그 물이 흘러서 그 땅을 오, 어, 살, 살게 하지 못하는 그 땅이 있는데 여기 보니까 갯벌과 진벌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바다는 우리의 마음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 물은 오늘 성령의 생수다, 생명수 강이다, 그렇게 의미하고 상징합니다. 그럼 본문을 통해서 좀 더 한 걸음 더 깊이 우리가 나아가겠습니다. 자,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 내리더라. 거기 성전에다가 줄을 쳐볼까요? 성전, 성전. 지금 에스겔 환상이 성전에서 흐르는 생명수 강의 환상입니다. 성전에서 이 그 물이 흐르는데 그 문지방이 있죠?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서 동쪽으로 흐르다가 어디로 가요? 남쪽으로 흘러가는 그 환상을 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래서 여러분 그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가보면 여러분 그 헬몬산에서 내리는 그 빗줄기가 흘러 흘러 어디로 가냐면 갈릴리로 가요. 그리고 갈릴리에서 그 물을 받아서 흘러 흘러 동쪽에서 남쪽으로 가요. 그것이 바로 사해바다입니다. 근데 갈릴리 바다는 물을 받아서 흘러내보내기 때문에 항상 물이 염분이 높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고기가 살고 나무가 살고 어부들이 고기를 잡는 그런 놀라운 그런 축복받은 강입니다. 그런데 사해바다는 반대로 물을 받기만 해요. 그 내보내질 않아요. 그래서 물을 받기만 하다 보니까 태양빛이 내리쬐므로 말미암아 그 수증기가 증발해서 염도가 보통 바다의 여섯 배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들어가면 둥둥 떠요. 그 자살하고 싶어도 거기서는 자살 못해요. 뛰어들어가도 사람이 떠버리니까. 수영을 못해도 살아요. 그러니까 저도 거기 들어가 봤어요. 그냥 이렇게 누워있으면 그냥 둥둥 떠요. 사람이. 둥둥 떠요. 그런데 그 사해바다는 죽은 바다예요. 고기가 살 수 없어요. 염분이 너무 많아서. 어부들이 농사도 지을 수도 없고 거기에는 생명수 강이 아니기 때문에 나무들도 자라지도 못하고 열매도 맺지 못합니다. 자, 여러분 십일 절 말씀 봐봐요. 십일 절이 사해바다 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진뻘과 갯벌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그 진뻘과 갯벌에다가 줄을 쳐볼까요? 진뻘과 갯벌. 진뻘과 갯벌. 이거는 진뻘과 갯벌은 소금 구덩이를 말합니다. 소금 구덩이. 그래서 죽은 땅이에요. 고기가 살 수가 없어요. 이 진뻘과 갯벌의 마음은 온 세상이 가득 차 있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아, 생명수 강이 흘러가지 못하는 마음이 진뻘과 갯벌이구나. 그 다시 말하면 어떤 마음이냐? 이 세상이 꽉 들어차 있는 마음, 회개치 않는 마음. 이 마음에는 성령의 생명수 강이 흘러갈 수가 없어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 보면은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아, 성령의 생수의 강이 흘러가는 마음에는 예수를 믿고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는 그 마음에 성령의 생명수 강이 흘러가는구나. 그것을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물이 어디에 올랐어요? 발목에 올랐어요. 이 물은 성령을 상징합니다. 성령을. 자, 여러분 말씀을 좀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한번 찾아서 같이 읽어볼까요? 중요한 말이니까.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삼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거기 생명수 강에다 줄을 쳐볼까요? 생명수 강. 그 생명수 강이 어디에서 넘쳐난다고요? 이 뱃속에서, 마음에서 넘쳐나요. 그런데 그 생명수 강이 뭐라고요? 뭐를 상징한다고요? 성령을 상징한다. 그 성령에다가 줄을 쳐보십시오. 성령을 상징한다. 자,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을 잠깐 넘겨볼까요? 제일 성경 뒷장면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로 삼 절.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로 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강을 내게 보이니, 거기 생명수강에다 줄을 쳐볼까요? 생명수강, 이 성령을 상징, 상징한다고 그랬죠? 생명수강을 내게 보이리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왔어. 그러니까 성전 보좌에서 나왔잖아요. 그 물이 흘렀어. 같이 읽을까요? 길 가운데 흐르더라. 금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그 열매에다 줄을 쳐볼게요. 열매 맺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잠기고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만이 열매를 맺습니다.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만국을 치료한다. 성령의 생명수가 흘러가는 사람에게는 치료 역사가 일어나요. 그리고 살려줘요. 다 회복시켜요. 성령의 생명수강이 흘러가는 사람에게 한해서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다시 여러분 에스겔서 사십칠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십시오. 삼 절에 보니까 그 일천척을 측량하니 물이 어디에 찼다고요? 발목에 찼다. 여러분, 발목에 물이 차면 자기 마음대로 걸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아직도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마음대로 성령의 다스림과 성령의 통치함을 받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사 절 같이 읽습니다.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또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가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여러분, 무릎에 차도 그 사람 혼자 걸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걸어갈 수 있죠. 허리에 차도 좀 불편하지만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 절 같이 읽습니다. 다시 천척을 측량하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이제는 자기 마음대로 걸어가요, 못 걸어가요? 못 걸어가죠. 이제는 물에 몸을 맡기고 헤엄을 취합니다. 이게 뭐냐? 성령의 다스리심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성령의 다스림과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몸을 맡겨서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가운데 삶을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 그런 사람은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자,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나무들이 살아나요. 자, 팔 절이요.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니 그 흘러 내리는 물로 그 바닷물이 어떻게 다시 되살아나요. 물이 되살아나. 그 사람의 마음이 심령이 다시 되살아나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자, 구 절이요. 이 강물이 흐르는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어떻게 해요? 살아나요. 생물이 살아나요. 생물이 사, 생물이 살아. 그리고 뭡니까? 고기가 심히 많아지고 이 물이 흘러감으로 바닷물이 어떻게 다시 되살아나요. 바닷물이 되살아나요. 그리고 이 강이 흘러 흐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어떻게 해요? 살 거예요. 모든 것이 살아나요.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면 모든 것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십 절이요. 또 그 강가에서 어부가 어떻게 해요? 어부들도 살아나요. 어부들도. 어부들도. 왜? 고기가 많으니까 어부들도 설 것이니 엔디게에서부터 에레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다 큰 바다가, 바다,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아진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 십이 절로 넘어갑니다. 강 좌우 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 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열매에다 줄을 쳐볼까요? 열매가 끊이지 않아요.
그 다음에 달마다 새 열매를 맺지. 또 열매에다 줄 쳐볼까요? 날, 달마다 또 새 열매를 맺어. 해가 바뀌고 바뀔 때마다 열매가 맺어요. 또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게 중요한 말입니다. 그 물이 어디에서 통해 나와요? 성소를 통해서. 하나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의 생수를 마시는데 그 생명의 생수가 바로 뭐라고요? 성령이다. 그 말이에요. 성령이다. 성령이다. 그 다음 뭐예요? 그 다음에 그 열매를 먹을 만하고, 열매에다 줄을 쳐볼까요? 먹을 만하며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아까 치료한다 했잖아요. 그런 역사가 일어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것을 조금 우리 삶에 좀 예수님의 말씀과 함께 이 말씀을 좀 우리가 삶에 적용한다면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신에게, 아, 왜 목회에 열매가 없을까? 왜 내 삶에 열매가 없을까? 내가 사업을 하는데, 또 내가 직장 생활을 하는데, 내가 삶을 살아가는데 왜 우리 자녀들의 삶에 열매가 없을까? 혹시 갯벌이나 진벌이 아닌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갯벌이나 진벌. 회개하지 않는, 할례받지 않는 마음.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는 마음, 할례받지 않는 마음, 내 마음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꽉 차 있는 마음은 갯벌과 진벌이라. 성명의 성령의 생수가 흘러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죠. 그러면 내가 갯벌과 진벌과 같은 마음에 할례받지 않는 교만한 마음, 불신앙과 불순종의 마음은 생명의 생수, 성령의 강물이, 생수의 강이 흘러가려면 어떻게 합니까? 회개를 해야 돼요. 아까 이야기했죠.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생명의 성령을 선물로 주리라. 아, 내 마음이 갯벌이고 진벌이면 철저하게 회개를 해서 내 완악한 마음을 꽉 기도로 갈아엎고 갈아엎어서 옥토가 돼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야 생명수강이 흘러가서 그의 삶 속에 열매를 맺는 거예요. 아, 왜 내 삶에 열매가 없을까? 목회에 왜 열매가 없고, 사업에 열매가 없고, 내 직장생활에 열매가 없고, 내 자녀들의 진로에 열매가 없을까? 혹시 갯벌과 진벌이 아닌가?
주의 종이 성령의 불을 받아야 성도들이 성령의 불을 받고 성도들이 성령의 불을 받아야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목회도 성, 주의 종이 성령 충만해서 어? 정말로 생수의 강이 흘러나야 성도들이 그 생명수 강을, 강 가운데 같이 열매를 먹고 어? 성령의 충만을 받고, 그리고 성도들이 성령 충만을 받아 세상에 나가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응? 내게 불을 질렀더니 내게 붙은 불을 보려고 사람들이 몰려왔다고 감리교 창시자인 요한 웨슬레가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왜 열매가 없을까? 여러분의 마음밭이 오늘 여기 본문에 나오면 네 가지 이 성령 충만의 단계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처음에 이 에스겔의 환상 가운데 인자야 측량하랬더니 어디에 찼어요? 그 물이 발목. 이 발목은 예수님께서 비유한 마음밭으로 말하면 어딜까요? 길가밭입니다. 길가밭. 그러니까 길가밭에 말씀의 씨앗이 떨어지면 길가는 딱딱한 마음이에요. 완악한 마음이에요. 굳은 마음이에요. 그래서 그 씨앗이 떨어지면 깊이 스며들지 않으니까 새가 와서 처먹어버려요. 이 새는 뭐라 했습니까? 마귀 사탄을 말한다고 그랬어요. 마귀 사탄. 말씀을 받을 때는 하하하 기쁜 것 같은데 성전을 나가면 다 잊어버려요. 왜? 사탄이 와서 그 완악한 마음에 말씀을 처먹어버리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 사람은 성령 충만이 발목에 찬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생명수 강에 또 일천척을 측량했더니 그 생명수 강이 어디까지 찼어요? 무릎까지 찼어요. 여러분, 무릎까지 차면 얼마든지 뛰어다녀요. 자기 의지를 가지고. 이 말은 무슨 마음이냐? 그것은 돌짝밭의 마음이에요. 말씀을 떨어지기는 쪄서 아 기쁘긴 한데 그 돌짝밭에는 흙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그 흙이 없으니까 나오다가 햇빛에 말라 비틀어지고 그냥 사라져버리고 마는 거예요. 흙이 별로 없었어. 그것은 이 무릎에 찬 성령 충만이에요. 그 다음에 또 일천척을 측량했더니 물이 어디 차요? 여기 배꼽에, 허리에 찼어요. 허리에 찼지만 좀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자기 마음대로 걸어가요. 마음대로. 이 마음, 이것은 그 마음밭이 무슨 마음밭일까요?
가시밭이에요. 가시밭, 가시밭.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너무 기쁘고 좋고 할렐루야 해보자 살아가자, 자기 의지가 그래도 있어요. 자기 의지가 있어요. 그래서 좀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고난과 역경의 가시가 확 내리쳐 다가오면, 풍랑의 가시가 오면, 그 어려움의 가시가 오면 어떻게 합니까? 포기해버려요. 포기해버려요. 그래서 열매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열매가 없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측량했더니 그 물이 헤엄칠 만한 물이더라. 이제는 자기 마음대로 걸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이제는 하나님의 주권이 세워진 사람이에요. 그리고 성령님에게 몸을 맡겨서 성령의 인도함 따라 살아간 사람이, 이 사람 무슨 마음, 마음 밭일까요? 옥토밭입니다. 옥토밭이에요. 그래서 마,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면 그 말씀이 옥토밭이기 때문에 성령을 통해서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를 맺더라고요. 성경에 보면 만 배까지 나왔어요. 시편에 보면은 내 오국 백과가 만만이요 우리의 양과 소가 만만을 이룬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신명기 일 장 십일 절의 말씀 보면은 너가 앞으로 현재보다 장래에 천 배의 복을 받으리라. 천 배가 나왔어요. 그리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 그러니까 아, 왜 나의 삶에 왜 이렇게 열매가 없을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지금 발목에 찬 성령 충만인가? 내 마음이 길가밭인가? 내가 지금 무릎에 차 있는 성령 충만인가? 내가 돌짝밭인가? 내가 지금 허리에 차 있는 성령 충만인가? 내가 가시밭인가? 이걸 되돌아봐야 돼요. 그래서 아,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힘으로 되지 않냐고 능으로 되지 않냐고 오직 야훼 신으로 되는구나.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다스림을 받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내 삶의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예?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여러분, 저도 목회자지만 목회자들이 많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목회가 안 되는지 모르겠다. 그건 핑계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돼요. 내 목회의 열매를 구하려면. 그래서 여러분 삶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하나님, 내 삶에 성령에 내가 잠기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성령님의 철저한 인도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아버지 정말 성령의 충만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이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미와 신령한 것으로 서로 화답하라 그랬어요. 이 세상 사람들은요, 뭐에 취하기는 취했는데 각자 어떤 사람은 술 취해 있고, 어떤 사람은 방탕에 취해 있고, 어떤 사람은 도박에, 노름에, 게임에, 중독에 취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 밭일까요? 우리는 성령 충만한 옥토밭이 되어서 여러분의 성령의 다스림 받아서 오늘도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여 생명을 때 넘치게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은 세 번 부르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여러분 성령 충만을 위해서, 특별히 여러분 자녀들도 성령 충만해서 오늘 정말로 헤엄칠 만한 성령 충만함이 있게 해달라고, 옥토밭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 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